뇌졸중이란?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뇌의 혈액 공급이 중단되어 뇌세포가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단 몇 분만 혈류가 차단되어도 뇌세포가 죽기 시작하기 때문에 빠른 대처가 생명을 살리고 후유증을 최소화합니다. 주요 초기 증상. 한쪽 팔다리 마비 또는 힘 빠짐. 얼굴, 팔, 다리 중 한쪽이 마비되거나 힘이 빠집니다. 양쪽 팔다리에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는 드물며 보통은 뇌졸중 가능성이 낮습니다. 언어장애. 말이 어눌해지거나 발음이 부정확해집니다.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실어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시각장애. 한쪽 눈이 갑자기 보이지 않거나 물체가 겹쳐 보이는 복시 증상이 발생합니다. 시야의 일부가 가려지는 증상도 흔히 나타납니다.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 평소 경험하지 못한 극심한 두통이 나타납니다. 종종 구토를 동반하며 뇌출혈의 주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 및 균형장애. 이유 없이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이 생기며 술에 취한 것처럼 비틀거립니다. 일상적인 보행이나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대처 방법. 뇌졸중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증상이 발생하면 절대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즉시 백십구에 신고 후 병원 이송. 뇌졸중 치료의 골든타임은 증상 발생 후 세네 시간 이내입니다. 가능한 한 뇌졸중 전문센터가 있는 종합병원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가진단 및 자가치료 금지. 집에서 증상이 호전되기를 기다리거나 약을 먹고 버티는 것은 위험합니다. 뇌졸중은 반드시 씨티 또는 엠알아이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FAST 자가 체크법 활용. F 얼굴 한쪽 얼굴이 마비되어 웃을 때 입이 한쪽으로 쏠리는지 확인. A. 팔 두 팔을 동시에 들어 올렸을 때 한쪽 팔이 떨어지는지 확인. S. 말 발음이 어눌하거나 말이 잘 나오지 않는지 확인. T. 증상이 나타난 시간을 기록하고 즉시 백십구 신고. 환자 관리 시 주의사항. 환자를 억지로 걷게 하거나 움직이지 말고 편안한 자세로 눕힌 상태에서 의료진을 기다립니다. 의식이 떨어졌다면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음식을 먹이거나 물을 마시게 해서는 안 됩니다.